이렇게 집에서 십 킬로미터 이상 빡세게 라이딩하기는 또 오랜만이네요. 오늘 게다가 뒷다 무거운 백팩까지 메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의 스쿼트하고 데드리프트를 동시에 한 시간 동안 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laughs> 제가 원래 고민도 많고 백팔 번뇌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삼십 번뇌 정도는 항상 가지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요 며칠 동안 그런 잡생각들이 싹 사라지고 어, 뭐랄까요, 그냥 걱정이 안 돼요. 이게 되게 일시적인 걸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맨날 매 맞다가 하루 매 안 맞으면은 불안한 거. <laughs> 나 지금 왜 이렇게 쌩쌩한 거지? 아무튼 저는 진짜 몹시 설레입니다. 다음 달에 제가 교환학생을 다녀왔던 독일에 사 년 만에 다시 가게 됐습니다. 옛날에 처음 유럽 여행 갔을 때는 여기도 보고 싶고 저기도 보고 싶고 욕심이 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마음 편히 가려고 합니다. 제가 여행 계획을 한번 짜보려고 해봤는데 저부터가 이곳저곳 가보고 싶은 의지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냥 요즘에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다른 나라에서 한 달 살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게 아마 이제 사람들이 워낙 사는 게 각박하고 그러다 보니까 한 달 동안 타지에서 지내면서 삶의 여유를 찾고 삶의 의미를 찾아야겠다 하고 그런 한 달 살기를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 그거 좋은 것 같아요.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내 자유를 추구하는 거. 제가 그래서 재즈를 좋아해요. 무슨 재즈 음악에 미친놈 같을 수도 있는데 재즈는 그렇잖아요. 재즈는 본질적으로 틀 안의 자유를 추구하거든요. 자기 개성이 너무 뛰어나서 그거를 발산하려고 하는데 그 팀워크를 흐트러뜨리지 않는 선에서 뽐내는 거예요. 때로는 변주가 있을 수도 있고요. 저는 그래서 재즈가 재밌어요. 각본대로 가지 않고 가끔씩은 개성이 넘치다 못해서 깨기도 하고, 저는 그런 인생이 재밌는 인생 같더라고요. 만약에 어떤 사람의 인생이 한 살부터 육십 살까지 가야 될 장소가 정해져 있고 해야 되는 일이 정해져 있다면 얼마나 재미가 없겠어요. 더군다나 모든 사람이 그렇다면 말이죠. 그래서 제가 앞장서서 변종이 되겠습니다. <laughs> 제가 재능충은 아니지만 그 나루토에 보면은 노력의 천재 록리, 저는 버티는 거는 진짜 잘합니다. 그래, 그렇구나. 이게 말을 계속했더니 그래서 <laughs> 결국에 뭔가 바닥이 나긴 하는구나. 이제는 진짜 할 말 없어요. 저 들어갈게요.
너 튀게 생겨서 누가 봐도 넌 거 딱 티나. <laughs>
계좌는 카운터로 어서 가세요.